둘, 셋. 자, 왼쪽입니다. 왼쪽 돌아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자, 우리 앞에 있는 기자님들이 살짝 좀 한 발짝만 뒤로 갈까요? 한 발짝만 뒤로, 뒤로, 네, 뒤로. 네, 됐습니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자, 좋아요. 네, 다시 한번 정면부터. 네, 자. 네, 다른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다른 포즈 한번. 네. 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네, 이쪽에 있는 기자님들을 위해서. 네, 반대편으로도 한번. 자, 오른쪽. 네. 네, 오른쪽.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의상의 뒤태가 상당히 파격적이거든요. 네, 뒤태 한번 보여주세요. 뒤태. 아, 네, 하나, 둘, 셋. 네, 거의 뭐 여배우 같은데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네, 뒤에 있는 분들에게도 네, 뒤태 한번. 하나, 둘, 셋. 자, 네, 동한군. 네, 이번 컨셉 섹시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섹시하게. 아우, 도발적입니다. 네, 정면. 자, 오른쪽을 볼까요? 오른쪽, 오른쪽. 네, 오른쪽. 네, 그래, 왼쪽 봐요. 네. 네, 오른쪽. 네, 그래요. 자, 왼쪽입니다. 네, 왼쪽도 한번, 왼쪽도 한번. 네, 좋습니다. 혹시, 준비한 포즈라든가 아니면은, 생각한 포즈 혹시 있어요?
지금 기분이 굉장히 날아갈 것 같기 때문에 점프샷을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다.
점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신호를 좀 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자, 좋습니다. 자, 오른쪽을 위해서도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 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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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둘, 셋. 네. 정말 매력이 넘치는 친구입니다. 네, 아마, 네, 어휴, 네, 열심히 하는군요, 진짜로.
죄송합니다.
되게 살짝, 짓궂게 장난쳤는데도, 네, 끝까지 굴하지 않고, 네, 멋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멋있어요.